안녕하세요. 부동산 절세시대 김리석 회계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취득세의 사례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택 취득세 케이스 정리인데요. 사례를 통해서 내용을 좀 더 정리를 하면 많은 분들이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아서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 첫 번째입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취득세가 중과될까? 라는 내용인데 정답은 no입니다. 자, 오피스텔을 취득하는 시점에는 해당 오피스텔이 주거용인지 상업용인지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건축물 대장상 용도대로 건축물 취득세율 4%가 적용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주거용 오피스텔을 보유하면서 다른 주택을 구입한다면 그 주거용 오피스텔이 주택수에 포함이 돼서 다른 주택 구입을 할 때 취득세가 중과가 됩니다. 다만 이것도 2020년 8월 12일 이후에 주거용 오피스텔을 취득하는 부분부터 적용이 되는데, 주거용 오피스텔 그 자체를 구입하는 경우에는 주거용 오피스텔은 취득세 4%가 적용된다는 점. 즉 주거용 오피스텔은 그 자체로는 4%지만 그 주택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다른 주택을 취득할 때 취득세 중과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두 번째입니다. 부부가 공동으로 주택을 소유하는 경우에 주택수 계산 방식은 입니다. 자, 세대 내에서 공동 소유하는 경우에는 개별 세대원이 아니라 세대가 한 개의 주택을 소유하는 것으로 산정을 합니다. 다만 동일 세대가 아닌 자와 지분으로 주택을 소유하는 경우에는 각각 1주택을 소유하는 것으로 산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아내와 남편이 공동 명의로 소유하고 있는 서울에 있는 주택 한 채가 있었는데 그 주택을 A라고 하죠. 이번에 서울에 있는 주택 B를 남편 명의로 구매하는 경우에 취득세율은, 자, 이때 케이스 1은 주택수는 각각 산정하기 때문에 주택 A에 대해서 아내와 남편이 각각 보유한 것으로 봐서 주택 A는 두 채, 주택 B 한 채를 취득하기 때문에 총 세 채 취득세율 12%이냐, 아니면 케이스 2로 아내와 남편은 공동 소유이기 때문에 주택 A를 공동 명의로 취득했더라도 그 주택은 한 채, 그리고 주택 B를 한 채 취득하기 때문에 총 두 채 취득세율 8% 적용한다는 건데 정답은 케이스 2죠. 세대 내에서 부부끼리 공동 소유하는 경우에는 그 주택을 한 채로 본다 때문에 주택 A는 공동 소유로 한 채로 본다는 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입니다. 주택수 산정에서 제외되는 1억 원 이하의 주택에 입주권, 분양권, 오피스텔에 포함되냐? 자, 정답은 입주권, 분양권은 가격과 무관하게 주택수에 산정을 하고요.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시가표준액 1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주택수 산정에서 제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때 시가표준액이라고 한다면 건축물 시가표준액과 부수토지의 공시지가의 합계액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2020년 8월 10일 이후에 1세대가 하나의 주택을 소유한 상태에서 조정 대상 지역 내 분양권을 취득하여 그 분양권에 의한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 취득세율입니다. 자, 이때는 내가 하나의 주택을 들고 있으면서 분양권에 의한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2주택자로서 8%의 세율을 적용합니다. 다만 일시적 2주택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1에서 3%의 세율을 적용하죠. 자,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분양권에 의하여 취득하는 주택의 경우에는 분양권의 취득일, 즉 분양사업자로부터 내가 분양권을 취득했다면 분양계약일, 승계로서 분양권을 취득했다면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을 기준으로 주택수를 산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분양권을 취득하는 그 시점에 보유하고 있는 주택수에 따라서 나중에 그 분양권이 주택으로 되는 시점에 대해서 취득세율을 계산한다는 거죠. 자, 잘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제가 사례를 통해 설명을 드릴게요. 뒤에서 바로. 다만 2020년 8월 12일 전에 분양권을 취득한 경우에는 주택 취득일, 즉 입주 당시에 잔금 지급일을 기준으로 주택을 산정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내가 서울에 A라는 주택을 하나 들고 있어요. 근데 2020년 10월 20일에 서울에 있는 분양권 B를 하나 승계하여 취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2021년도 1월 10일에 A주택을 양도를 했어요. 그리고 분양권 B가 이제 완공이 다 끝나서 2021년도 10월 30일에 잔금을 치르고 입주를 하게 됐죠. 그랬을 때 내가 이제 입주하는 시점에는 분양권 B에 의한 주택밖에 없으니까 주택이 한 채인데, 실제로 분양권을 승계 취득한 2020년 10월 20일 시점에는 내가 A주택이 하나가 있었기 때문에 케이스 1입니다. 주택 B를 취득하고 그 완공 후 입주하는 시점에는 내가 주택 B밖에 없으니까 이거는 1주택자의 취득세율인 1에서 3%가 아니냐라는 내용이 첫 번째. 두 번째로는 분양권 B 취득 시점에는 A주택이 있기 때문에 비록 A주택 양도하더라도 분양권 B가 완공되는 시점에는 2주택으로 봐서 8%의 취득세율을 적용한다는 건데, 정답은 케이스 2로 분양권 취득 시점에는 내가 A주택이 있었기 때문에 비록 A주택을 양도했더라도 나중에 완공 시점에는 나는 2주택자로 봐서 8%의 세율을 적용한다라는 건데, 이 부분이 개정된 내용이기 때문에 잘 한번 숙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분양권 취득한 시점에 내가 보유하는 주택수가 중요하다. 나중에 양도를 하든 어떻게 하든 이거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점 잘 한번 숙지를 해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다섯 번째입니다. 오피스텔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되는지. 자, 정답은 오피스텔 취득 후에 실제 사용하기 전까지는 해당 오피스텔이 주거용인지 상업용인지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오피스텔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주택수에 포함되는 오피스텔은 어떤 것인지라는 내용인데, 재산세 과세 대상 주택으로 기재되어 주택분 재산세가 과세되고 있는 주거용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주택수에 포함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곱 번째입니다. 2020년 8월 12일 전에 취득한 업무용 오피스텔을 2020년 8월 10일 이후에 주거용 오피스텔로 전환하는 경우에는 주택수 산정에 포함될까요? 라는 내용인데, 정답은 지방세법 부칙 제3조에 따라서 주거용 오피스텔을 법 시행 전인 2020년 8월 12일에 취득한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주택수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취득 자체를 2020년 8월 12일에 취득했기 때문에 그 용도를 주거용으로 전환했더라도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내용이고요. 자, 여덟 번째입니다. 1주택 소유자가 아파트 분양권을 추가로 취득한 경우에 일시적 2주택을 적용받기 위한 종전주택의 처분 기한은입니다. 자, 정답 보시면 분양권이나 입주권이 주택수에는 포함이 되지만 분양권이나 입주권 자체는 거주할 수 있는 주택의 실체가 없기 때문에 아파트 준공 후에 주택의 취득일을 기준으로 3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처분한다면 일시적 2주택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종전주택과 신규주택이 모두 조정대상 지역에 소재하고 있다면 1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처분하면 일시적 2주택으로 봐서 취득세 중과를 배제할 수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취득세 케이스 정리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조금 취득세 중과 내용이라든지 취득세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접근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아래 이메일 주소로 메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